자, 이분들은 동대문에 있는
중, 중국어네요?
음.
상품을 중국에 판매하는 회사예요.
네.
네.
아,
근데 어쨌든 뉴스를 보면 이분들이 지금 한 천억 이상 파는 것 같아요, 연간.
어. 음.
와.
어,
와.
영웅이지 않습니까?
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어,
그러니까 동대문에 있는 물건, 의류, 의류를 중국에 천억 원어치
예. 예.
네.
거꾸로 중국에다 파는 거예요?
어,
동대문 물건을?
네, 소상공인을 다 이렇게
야.
그렇죠.
모아가지고 한 거네요.
어.
아,
근데 지금 이분들은 자기는 물건 하나도 없어요.
음.
동대문에 있는 물건들을 사진만 찍어서 올린 거잖아요.
네.
네,
음.
그리고 판매되면 그 업체로부터 납품 받아서 중국에 보내는 거예요.
음. 음.
네,
배송은 그 여- 여기서 하는 거죠. 배송은 여기서 하는 거죠.
그렇죠.
음.
여기서.
음.
자, 그러면 재고 없고, 그 다음에
네,
아.
미수가 없잖아요. 인터넷은 전부 선불 받고 하는
네.
아, 현금 거래니까.
거니까. 매장도 없잖아요.
네네.
네,
음, 야.
그래서 천오백, 천오백억 한다, 천억 한다 그래도 엄청난 거잖아요. 근데 이런 업체들이 이미 일본으로 판매하는 업체도 오백억 정도 판매하는 업체들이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직구에 관심 가지는 거는 우리가 관심 가지지 말라 그래도 다 잘 하시거든요.
음.
네,
네.
음.
근데 지금 더 중요한 거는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직판이 더 중요한 거잖아요.
직판. 직판이. 직판. 어.
아,
그래서
음.
그니까요.
이런 분들이 이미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적극적으로 도전을 해보자.
아,
네.
그리고 또 뭐 굳이 장복을 이용하지 않으셔도 상관없거든요. 혼자
네.
음,
하셔도 또 다 됩니다.
음.
어.
근데 장복을 이용하시면 더 편리한 점이 있을 뿐이고요.
그렇죠.
그런 것만 활용하셔서 적극적으로 좀 나가는 게 뭐
야. 어.
음.
나라 경제에도 엄청나게 귀, 중요한 일 아닐까 하는
음.